우울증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6가지 방법. 우울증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6가지 방법. 우울증을 위한 치료를 받고 있을 경우 다음의 요법들을 이용하기 전에 먼저 의사의 상담을 받고 절대 의사의 허락 없이 치료를 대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우울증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방법이 있을까? 우울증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서적 질환이다. 우울증은 자신에게 한때 중요했던 삶의 요소들에 더 이상 흥미를 갖지 않게 만드는 심한 슬픔의 상태이다. 이것은 심한 충격, 정서적인 문제, 직장이나 사회적 관계에서의 압박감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호르몬 불균형, 영양 결핍, 혹은 환경적 요인 때문에 발생하기도 한다. 우울증을 자연적으로 완화하는 6가지 방법. 원인이 무엇이든 우울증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환자에게 심각한 삶의 질 손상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행히도 전문가의 도움에 더해 증상 완화를 돕는 100% 자연요법들도 많다. 오늘은 우울증의 증상을 경험할 때 망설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6가지 흥미로운 방법들에 대해 알아볼 것이다. 함께 알아보자. 1. 맥주효모. 맥주효모의 향이 그다지 좋은 것은 아니지만 여기에는 신경계 활동을 조절하는 비타민 B군, 마그네슘 및 아미노산이 함유되어 있다. 이 영양소들은 행복 호르몬 엔돌핀, 세로토닌의 분비를 돕고 우울증으로 인한 괴로움 및 슬픔을 조절한다. 재료: 맥주 효모 1스푼, 15g, 물 1컵, 250ml. 만드는 방법. 따뜻한 물에 맥주 효모를 넣어 섞는다. 마시는 방법. 오전에 아침 식사를 하고 30분에서 40분 후 마신다. 기분이 나아질 때까지 매일 반복한다.
딸기잎, 카모마일, 광귤 이 천연 음료에 들어간 약용식물들은 우울증으로 인한 쇠약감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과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다. 이것을 섭취하면 기분이 좋아지고 신경, 과민 및 깊은 슬픔을 예방한다. 재료 물 3컵, 750ml, 딸기잎 1스푼, 15g, 로즈마리 1티스푼, 5g, 카모마일 1티스푼, 5g, 광귤 1티스푼, 5g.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 다음 끓기 시작하면 다른 재료들을 넣는다. 뚜껑을 덮고 15분간 두었다가 걸러서 마신다. 레몬과 치아씨. 비타민 B와 지방산이 풍부한 레몬과 치아씨는 중추신경계를 차분하게 하는 효과가 있으며 우울증이 신체에 미치는 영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 재료 레몬즙 물 1컵, 200ml, 치아씨 1스푼, 15g. 만드는 방법. 물에 레몬즙을 넣어 섞는다. 치아씨를 넣고 10분간 불린다. 마시는 방법. 3주간 하루에 2번 마신다. 바질, 멜리사, 카모마일 차에는 우울증의 영향으로 신경과민 및 긴장을 느낄 때 몸을 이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진정작용을 하는 식물들이 사용된다. 재료 물 2컵, 500ml, 바질 1스푼, 15g, 멜리사, 레몬밤 1스푼, 15g, 카모마일 1스푼, 15g. 만드는 방법. 물을 끓인 다음 다른 재료들을 넣는다. 뚜껑을 덮고 10분간 둔다. 마시는 방법. 오후에 한 잔, 자기 전에 한 잔을 마신다. 증상이 개선되는 것이 느껴질 때까지 계속 마신다. 파슬리와 발레리안이 이 천연 음료는 우울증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슬픔 및 쇠약감을 줄여주는 작용을 하는 중추신경계 진정제이다. 이것이 산화 스트레스의 영향을 조절하기 때문에 신체적, 정신적 행복감 증진에 이상적이다. 재료 파슬리 1스푼, 15g, 발레리안 1스푼, 15g, 물 1컵, 250ml. 만드는 방법. 끓는 물에 재료를 넣고 뚜껑을 덮는다.
10분간 두었다가 채로 거른다. 마시는 방법. 졸려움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자기 전에 마신다. 2주간 마신다. 양상추. 양상추 주스는 필수 영양소 덕분에 우울증 증상을 줄여주는 천연 강장제이다. 여기에 함유된 다량의 비타민 B와 항산화제가 행복신경 전달 물질의 활동을 늘리고 슬픔은 줄여준다. 재료. 양상추 6장, 물 2분의 1컵 100ml. 만드는 방법. 블렌더에 양상추와 물을 넣어서 간다. 마시는 방법. 최소 3주간 공복에 마신다. 기분이 가라앉고 슬픈가? 우울증이 정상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른 문제를 유발하지 않도록 여기에 신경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 위의 방법들을 선택해 이용해보고 기분이 얼마나 나아지는지 느껴보자.